아멘. 오늘 말씀은 참된 스승, 참된 스승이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스승이 참 많은 것을 알게 되죠. 티비만 켜도 뭐 건강 전문가, 교육 전문가, 심리 전문가, 교수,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와서 지식을 가르쳐 줍니다. 또 서점에선 수많은 책들이 내가 경영, 경제, 각자의 분야의 전문가라고 말하며 스승의 역할을 해주겠다고 말합니다. 또 우리가 인터넷, 유튜브만 틀어봐도 정치, 경제, 문화, 또 심지어 무슨 약이 좋은지, 어떤 전자제품이 좋은지, 우리 근처의 맛집은 뭐가 맛있는지, 내가 당신에게 딱 맞는 정보를 가르쳐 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면 왠지 든든한 스승을 얻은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죠. 또 실제로는 좋은 정보를 얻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루에 수없이 많은 정보들과 지식이 쏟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스승을 자처하는데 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방향을 잃고 무언가를 찾아 헤맬까요? 우리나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오이시디 국가 중에 자살률이 일 위라고 하죠. 왜 마음 가운데 허전함을 떨쳐낼 수 없는 것일까요? 어떨 땐 따라오라고 해서 정작 따라가 보면 잘못된 정보이기도 하고 그 길은 내가 찾는 길이 아니기도 하죠. 어떨 땐 자극적이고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그 이유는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그 안에는 지식과 정보는 넘치지만 진리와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시대를 넘어서는 어느 시대라든지 다 이야기할 수 있는 진리, 사람의 깊숙한 영혼까지 살리는 생명, 그것이 없기 때문에 금방 지식과 정보들이 버려지게 되고 이 시대를 잘못, 시대가 지나가게 되면 모든 정보나 지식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시대를 넘어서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참된 스승은 누구일까요? 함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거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길을 보여주신 분이 아니라 스스로 길이 되셨고, 진리와 생명을 얻는 정보를 주신 분이 아니라 스스로 진리와 생명이 되신 분, 이게 우리의 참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께서는 참된 스승으로 직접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사람을 살리는 진리가 무엇인지, 이 시대를 살리는 사랑과 희생은 무엇인지, 또 죄에서 구원하는 참다운 구원은 무엇인지를 직접 삶으로 보여주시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날 참된 스승으로 어떻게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는 이 진리를 전파해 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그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머리로서의 있는 예수 그리스도, 몸된 교회를 통해서 자신을 길, 나타내시고 가르쳐 주시죠. 성경은 예수님은 머리요 교회는 그의 몸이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고 서로 배우고 자라나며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없어요? 그 다음에 일부 때는 있었는데, 예, 계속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즉 예수님께서는 그의 몸인 교회 성도들과 연결되시며 우리의 영혼 안에 살아계신 주님이시, 주님이시로, 주님, 주님으로서 서로 가르치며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삶으로 자라나게 해주시죠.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스승의 날에 우리가 가장 먼저 감사드릴 분은 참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감사해야 합니다. 교회는 이 예배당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죠. 옆에 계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 연결된 몸으로 서로 세우며 삶으로 가르치며 배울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옆에 분들을 보시며 활짝 웃는 얼굴로 인사해 볼까요? 저의 스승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서로서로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의 스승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는 어떠한 모습이든지 아무리 연약한 모습이든지 다 배울 것들이 있죠. 옆에 있는 분이 없으면 우리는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누군가의 길이요 진리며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비추는 거울과 같죠. 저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누군가의 참된 스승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교회가 아직도 이 세상 가운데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교회는 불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참 스승이신 그리스도까지 계속 자라야 하는데 아직도 미숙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교회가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보다 오히려 부끄러운 모습으로 비춰질 때가 있습니다. 그 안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혈기, 때로는 미숙함, 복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서 내 안에 있어서에 있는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일들, 계속해서 자라나야 하는데 그대로 멈춰져 있을 때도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교회가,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의 참된 스승으로서 또 우리가 서로서로 가르쳐주고 배울 수 있는 스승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쓴 편지를 통해서 교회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참된 스승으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서로서로 어떻게 배우고 가르칠 수 있는 참된 스승이 될 수 있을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죠. 그런데 그가 아볼로에게 목회를 맡기고 다른 교회에 떠났을 때 그 사이 교, 교사를 자처하는, 즉 스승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교회 내에 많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모두 다 문제를 만들어냈습니다. 스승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옳고 그름을 따지며 교회를 세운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공생애 때 따라다닌 제자가 아니야. 부활의 예수님만 만났잖아. 근데 무슨 제자라고 하는 거야? 바울의 인격과 사역도 또한 비난했습니다. 사도 바울 봐봐, 편지는 그럴싸하고 너무나도 그 읽기가 좋은데 직접 보니 말도 잘 못하고 얼굴도 형편없어. 또한 무리를 지으며 나는 바울파다, 아볼로파다, 유대인인 게바, 베드로파다 하면서 네 편, 내 편을 나누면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교회 안에서 교리와 지식을 가르쳐 준다고 하면서 그것으로 인하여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했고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거나 하나 되지 못하고 좋지 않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은 모두 다 아버지, 즉 부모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함께 십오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다라고 할 때 여기서 스승은 헬라어로 파이다고고스라고 말합니다. 파이다고고스는 고대 그리스에서 아이들을 학교로 데려다주고 돌보는 노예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감시자나 안내자의 역할을 했을 뿐이지 아이들의 삶에 깊은 영향력을 미치진 못했습니다. 근데 부모들은 달랐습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배우게 하면서 자녀들의 삶에 깊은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부모가 어떻게 하는지 삶을 보고 배우죠. 엄마가 아빠한테 어떻게 하는지, 아빠가 엄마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자녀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자녀들은 무의식적으로 배웁니다. 사람을 대하는 것, 세상을 바라보는 것, 무엇이 가치 있고 무엇이 중요한지, 힘들고 어려울 때 부모가 무엇을 선택하는지 이것을 저절로 자녀들은 부모에게서 배우죠. 특별히 수시로 주님을 의지하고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부모, 모든 사람들이 잘 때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부모를 통해서 또한 신앙을 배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고 가르친 교사며 목회자였습니다. 근데 다 자신을 단순한 교사가 아니라 아버지라고 말하죠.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지식이나 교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내 보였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가정과 일터, 세상 속에서 참된 스승의 역할을 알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비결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는 참된 스승은 복음을 삶으로 가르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에 감시자나 안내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삶으로 가르치는 영적 부모가 필요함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버지와 같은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죠. 이것은 달리 말하면 뭐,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교회에 편지를 쓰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나뉘어진 사람들에 대한 허물을 덮어주게 하시고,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뒤편에 보면 기록된 대로 그건 사랑장이죠. 사랑을 몸소 사도 바울이 보이게 하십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온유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부모로서 복음을 삶으로 가르쳐야 함을 말씀하시죠. 마하트마 간디는 영국으로부터 비폭력 무저항 운동으로 평화적으로 인도의 독립을 이끌어냈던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독립운동가이며 법률가이며 사상가며 정치인입니다. 그는 법학을 공부하기 위해 천팔백팔십팔 년 영국으로 유학을 떠나서 법을 공부했고, 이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도인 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해서 활동하던 중 여러 차례 기독교인들과 접촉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산상보훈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절까지에 있는 이 말씀에 큰 감동을 받았고, 예수님의 겸손, 희생, 원수를 사랑하라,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라는 이 가르침의 위대한 도덕적 이상이라고 여겼습니다. 그가 마태복음을 읽고 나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만약 세상 모든 종교 경전이 사라진다고 해도 산상보훈 한 장만 살아남는다면 인류는 여전히 영적으로 밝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마태복음의, 마태복음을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성경의 깊은 감동을 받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기독교 예배에 참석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주일에 한 백인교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예배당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문 앞에서 안내하던 백인 그리스도인이 그를 제지하며 여기는 백인교회라고 하면서 그를, 유색인종인 그를 이 예배당 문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그는 교회에서 인종차별을 겪는 순간 예수님의 가르침은 고귀하지만 그분을 따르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삶이 그것을 배반하고 있음을 깨닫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좋아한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를 닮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닮기만 했다면 나는 벌써 기독교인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인도는 이천이십삼 년 중국을 제치고 십사억 이천팔백육십이만 명으로 전 세계 최고 많은 인구수를 기록하고 있죠. 만약 천팔백 년 후반에 누군가 교회에서 간디를 따뜻하게 환대하고 예배에 참석하게 해주었더라면 초대교회 때같이 떡을 떼고 식사를 하며 간디와 교제하며 그를 포옹해 주었더라면 현재 인도는 정말 많이 바뀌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삶으로 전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부모처럼 사랑으로 안아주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 방황하며 진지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을 때 여러분이 말보다 환대와 사랑, 겸손한 말 한마디로 이 모든 사람들을 선하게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걸어다니는 교회이며 그리스도인이죠. 가정과 일터 교회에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이 아닌 여러분을 참된 스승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의 영적 아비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식으로 교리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의 진실함의 기초를 두는 영적 부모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게 하시고 세상 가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소금과 빛으로 또 세상을 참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번 한 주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부모의 역할로, 참된 스승의 역할로 세상으로 나아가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에게 참된 스승이 되기 위해서는 어, 그리스도를 따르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함께 십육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엔 좀 오해가 있습니다. 이 말을 할 때 많은, 많은 분들은 사도 바울이 얼마나 완전하고 얼마나 완벽하면 나를 본받으라 라고 얘기했을까? 사도, 사도 바울이 그만큼 수준에 올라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사도 바울이 자신의 수준까지 이르라는 말이라면 이것은 복음이 아니죠. 오히려 율법이 되어 우리의 숨통을 조이는 것처럼 답답해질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성령 충만하라. 사도 바울처럼 뛰어난 전도자며 설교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의 서신서를 거의 기록한 것처럼 지식과 철학과 성경에 정통해야 된다. 그를 본받아라.
이게 얼마나 사람을 율법에 가두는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모두 다 그 수준까지 이를 수는 없죠. 뭐 이 가운데 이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지만 모든 사람에게 모두 이 기준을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무엇을 본받으라는 것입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는 주 안에서 날마다 죽노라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자아가, 옛 습관을 가진 자아가 이미 예수님 안에서 죽었음을 고백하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됨을 그는 매일마다 선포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은 선과 악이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악이 선같이 보이고 선이 악같이 보입니다. 얼마 전에도 언론과 법이 장악되니까 선이 악이 되고 악이 선이 되는 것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세상 속에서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하지 않으면 우리가 살 길과 죽을 길을 잘 분별하지 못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도 우상숭배하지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조금씩 내 안에 우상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닌 다른 것들로 우상을 삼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죠. 마귀가 교묘하게 다가와 그리스도인을 자신에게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는 정말로 많이 봅니다. 영적으로 분별하는 것은 여러분 아주 간단합니다. 매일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자가, 자아의 죽음을 선포하면 됩니다. 이것을 자기 부인이라고 하죠. 욕심 부리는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죠. 혈기 부리는 나는 죽었습니다. 그럼 예수님 안에서 저절로 예수님께서 온유하게 하여 주십니다. 용서할 수 없는 나는 죽었습니다 라면 하나 예수님께서 용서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죠. 사랑할 수 없는 나는 죽었습니다 하면 그때부터 예수님 안에서 비로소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랑하게 하여 주십니다. 고난과 시련이 다가와도 날마다 나는 죽었습니다를 선포하면 예수님 안에서 매일 이겨낼 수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에서 복된 삶의 기적을 경험하는 것은 너무 간단합니다. 매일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면 됩니다. 내 안의 자아와 내 안의 습관이 자꾸 고개를 들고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나는 죽었습니다 고백하고 대하면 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죽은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로 살아야 합니다. 자기 부인을 하며 내가 죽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저절로 내 안에 사신 예수님께서 왕이 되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매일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는 것을 본받으라고 한 것입니다. 지난주 스승의 주일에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를 개척하실 때 초대 목사님이셨던 박창근 목사님을 뵀습니다. 올해 구십육 세시고 몸이 많이 쇠약해지셔서 요양원에 계시기에 마지막 뵙는 때, 때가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내년이 교회 오십 주년이니 오십 주년이라 했을 때 자료와 또 목사님의 사진과 영상들이 좀 필요해서 오십 주년 기록 담당자인 양 목사님과 돕는 청년과 함께 찾아갔습니다. 목사님을 모시고 사위와 따님과 함께 뭐 성동교회 언제 오시게 됐느냐, 뭐 어떻게 된 건지 여러 가지를 여쭤봤습니다. 지금 엑스포역 앞에 있는 덕충교회를 먼저 개척하셨고 또 거문균도에 가서 교회들을 개척하고 돌보시다가 성동교회에 개척하시게 됐고 전도 목사로 오시게 되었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이렇게 여쭤봤죠. 성동교회에 계실 때 언제가 제일 좋으셨어요? 기억나는 사건이나 순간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말을 잘 못하시는데 힘을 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모든 순간이 다 좋았지. 다 좋았어. 근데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제 마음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초기에 개척하실 때 성도들과 함께 했을 때 얼마나 많은 고생도 있으셨고 일도 많으셨겠습니까? 기쁜 일도 있으셨고 보람 있는 일도 있으셨겠지만 힘든 일도 적지 않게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이 다 좋았다니. 이것은 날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죽었고 내 안에서 예수님께서 사시는 사람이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이죠.
근데 이것은 목사님뿐 아니라 개척 때부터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함께 하셨던 모든 분들도 똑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지나온 세월들을 볼 때 교회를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나는 죽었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을 바라볼 때마다 모든 순간이 주님께서 하시는 역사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님 안에서 사신 분들이 모두 참된 스승이었고 또 교회를 지켜오셨다는 생각을 하니까 정말로 감사하더라고요. 목사님의 건강 때문에 더 오래 이야기는 나눌 수 없어서 손으로 오십 이렇게 하면서 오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함께 사진 있을 텐데 없어요? 예, 이렇게 찍었어요. 예, 구십육 세신데 아직도 예, 정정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의 건강 때문에 더 오래 이야기는 나눌 수 없었지만 여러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구십 세가 넘어서 저희 후임 목사님들과 함께 사진을 찍을 그날이 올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저도 매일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다 보면 어느리, 어느새 그날이 찾아오겠죠. 개척 때부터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함께 하셨던 분들, 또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분들 모두 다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의 참된 스승이고 이 교회를 지켜오는 지킴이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은 다양한 지식과 성공의 길을 가르치지만 그 길 끝에서 진정한 평안과 생명을 발견하지 못하죠. 여러분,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는 참된 교회, 참 스승이 되기 위해서는 복음을 삶으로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부모처럼 삶으로 사랑을 보여주고 주변 사람들을 포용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참된 스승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도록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죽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날마다 새롭게 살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 많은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끄는 통로가 되게 될 것입니다. 교회인 여러분이 누군가의 참된 스승으로 살아나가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